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본청 뒤편에 있는 꽃밭에 나와 있습니다. 오월 둘째 주 서천군 뉴스, 파란 새싹 그리고 활짝 핀 꽃들과 함께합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부터 시작합니다. 지난 사일 본청 회의실에서 서천군 갈등관리심의위원회 일 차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안전의 날을 맞아 취약계층에 대한 안전복지 서비스를 시행했습니다. 지난 오일 어린이날을 맞아 우리 군이 서천 어린이 큰 잔치를 개최했습니다. 이천십이 제이 기 평생교육 프로그램이 지난달 삼십 일 개강했습니다. 이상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우리 군이 소극적으로 대처했던 사회적 갈등, 지역 간 갈등, 공공 갈등에 대해 좀 더 적극 중재합니다. 지난 사일 본청 회의실에서 갈등관리심의위원회 위촉식과 일 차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위촉식에서는 전문가, 군의원, 시민사회 대표 등 갈등관리위원 열다섯 명에 대한 위촉장 수여식이 진행됐습니다.
요즘 현대가 갈등의 사회라고 할 만큼 수많은 정책적 갈등, 그리고 주민 간의 갈등, 어, 민관의 갈등 등등 뭐 다양한 형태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곳에 계신 우리 위원님들은 사회적으로 경험이 풍부하시고 어, 또 많은 단체를 이끌어 오신 경험도 있으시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그 갈등의 어, 본질에 대해서 잘 이해하시리라 믿습니다.
또한 일 차 회의에서는 현재 우리 군의 갈등 현황인 금강하구뚝 해수 유통 분쟁과 군산시와의 해상 경계선 분쟁, 군산 엘엔지 복합화력발전 어업 피해 관련, 부사간척지 경계 설정 관련 분쟁, 웅천 폐기물 매립장 관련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이 밖에도 위원장 및 부위원장 선출 및 공공갈등 해결 사례를 발표하고 향후 운영 방향에 대해 토의와 의견 교환 등이 이뤄졌습니다. 한편 갈등관리란 중앙부처나 도시군 간 이해관계의 대립으로 사업 추진에 장애 및 막대한 사회적 비용이 발생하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활동입니다. 매월 사일은 주민 각자가 한 달에 한 번 생활 주변을 확인 점검하고 정비하는 안전의 날입니다. 이달에는 가정의 달을 맞아 안전복지 서비스를 시행했습니다. 우리 군은 지난 사일 문산면 구본원 씨 댁을 방문해 건물, 화재, 전기, 가스에 대한 안전점검을 시행했습니다. 또한 낡은 전기시설 및 장판을 교체하고 주변 청소 및 집안 정리와 화재 예방을 위한 소화기 보급도 시행됐습니다.
매달 실시하는 안전복지 서비스 사업으로서 저희 서천군에서는 도배나 장판 교체 등을 실시하여 주민들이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있습니다.
아, 기분이 흐뭇하고 너무나도 좋단 게 내가 또 오늘 저녁에 참말로 꿈 잘 꿔야겠어. 참말로 농담이요. 너무나도 장판 같은 것도 잘도 해주시고 이 전기도 안전하게 잘 고쳐줬으면 얼마나 좋아. 항시 불안했어, 거기는.
한편 안전복지 서비스는 홀몸 노인, 노약자나 장애인, 이재민 가구 등 재난 취약계층에게 안전점검, 주거환경 개선, 의료지원, 자원봉사 등을 제공하는 맞춤형 안전복지 서비스입니다. 어린이들의 애호사상을 고취하기 위해 지정된 어린이날이 지난 오일이었는데요. 우리 군에서도 어린이들을 위해 서천 어린이 큰 잔치를 개최했습니다. 우리 군은 지난 오일 서천초등학교 교정에서 제구십 회 어린이날을 기념하는 서천 어린이 큰 잔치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기념식을 통해 모범 어린이에 대한 표창식과 어린이 헌장 낭독과 서천 어린이 합창단 및 레크레이션이 진행됐습니다. 또한 도자기 체험, 곤충 체험, 소방 체험 등 열다섯 개의 체험 마당과 솜사탕, 아이스크림 만들기 등 먹을거리 마당도 마련해 어린이들이 직접 체험하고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국민들의 문화 교육을 위해 진행되는 평생교육 프로그램이 지난달 삼십 일 이천십이 제이 기 수업이 개강됐습니다. 봄의 마을 내 종합교육센터에서 진행되는 이천십이 제이 기 평생교육 프로그램은 칠월 이십일일까지 총 십이 주간 주 일 회 또는 주 이 회로 한 시간에서 두 시간가량의 수업으로 진행됩니다. 강좌는 성인 강좌와 육 세 어린이부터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하는 학생 강좌가 있는데요. 성인 강좌는 리본아트와 통기타 외 스물여섯 개 과정이, 학생은 역사 논술교실과 레고 블럭교실 등 여섯 개 과정이 있습니다. 특히 이번에는 모든 강좌가 조기 마감돼 그 인기를 증명해줬습니다. 한편 평생학습은 개인의 신체적, 인격적인 성숙과 사회적, 경제적, 문화적인 성장 발달을 전 생애를 통해 계속시키는 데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싱싱하고 향기롭다는 싱그러운 말처럼 싱그러운 오월 되시기 바라며 둘째 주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청정해역 서천에서 빚어내 임금님 수라상에 올린 명품 김. 그 참맛을 기억하세요?
음, 바로 이 맛이죠? 그럼.
<laughs> 입맛들은 다 임금님이셔.
그럼 난 공주야?
잊을 수 없는 맛 서천김. 서천미자.